로그의 성질을 이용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먼저 로그를 계산하려면 밑이 같아야 되는데 이제 여기는 밑이 2가 되고 8이 되고 루트 2가 되었죠. 밑을 다 2로 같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로그 2에 앞에 있는 2는 위로 올려서 5의 제곱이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8은 현재 2의 3승이 되죠. 그리고 이 3이 위로 올라가서 125가 일단 5의 3승이니까 5의 3승에 3승 이렇게 쓸 수 있겠죠. 플러스 루트 2라고 하는 것은 이제 로그 2의 2분의 1승이 되고요. 그리고 25는 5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정리하게 되면 이것은 현재 2배의 로그 2의 5가 되고요. 이것은 3과 3이 약분되고 3배의 로그 2의 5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은 현재 2분의 1과 2가 앞으로 나가서 4배의 로그 2의 5가 되겠죠. 정리하게 되면 9배의 로그 2의 5가 되기 때문에 A는 현재 정답이 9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답은 2번이겠네요.